이별하고 저만 이렇게 혼자 그리운 걸까요? 그 사람도 제 생각 하기는 할까요? 여러분, 그 사람 이별하고 그 마음이 좀 어떨 것 같아요? 내 생각 이거 한번 하게끔 만들어 볼까요? 안녕하세요. 연애자격 플랜 상담사 기훈쌤이에요. 이별 후 난 이렇게 아픈데 그 사람은 지금 어떤 마음일까? 한 번쯤은 궁금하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상대가 나에게 미련이 남아있는 것 같다면 그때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가장 효과적일지 이거 풀어드릴게요. 영상 뒤쪽엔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꿀팁이 있으니까 우리 끝까지 집중. 헤어질 때 참 단호했던 그 사람, 이미 얘는 다 마음 정리했나 보다, 더 이상 감정도 없겠지 싶었는데 의외로 인스타에도 카톡 프사에도 예전 사진들이 다 그대로 있네? 그런 걸 보면 얘 혹시 아직 좀 미련이 남아있나 싶기도 하죠. 이별 후 상대가 미련 있어 보일 때 해야 할 행동 두 가지, 이거 지금 딱 짚어드릴게요. 이별 후 상대방이 미련 있어 보일 때 해야 할 행동 첫 번째, 아직 감정이 있을 때 다가가기. 이별 통보를 받은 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생각도 들 거예요. 이미 마음이 다 떠나서 그만 만나자고 한 그 사람에게 감정이 남긴 했을까? 여러분, 우리 그 사람 혼자 짝사랑했던 사이가 아니에요. 지긋지긋했던 학교나 전 직장도 졸업하거나 퇴사한 이후에도 한 번씩 생각나고 감정이 남아있듯이 그 사람도 여러분을 아직 완전히 잊지는 않았고 사실 신경도 쓰일 거예요. 사랑했으니까요. 지금 중요한 건 감정의 크기를 떠나서 아직 마음이 남아있는가, 이게 중요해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정말 친했던 친구지만 다투고 더 이상 연락을 하지 않는 친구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. 이때 연락이 오는 시기가 아직 그래도 같이 보낸 시간에 대한 기억과 감정이 남아있을 때랑 이미 그 친구의 자리가 다른 친구로 대체되고 더 이상 생각이 나지 않을 때, 둘 중 어떤 시기에 오는 연락이 그 사람에게 조금 더 와닿을까요? 연인도 마찬가지예요. 당연히 그 사람이 아직 우리의 대체제를 찾기 전 그때 시도하는 게 가장 좋겠죠. 또 상대가 굳이 내가 없었던 일상을 되찾기 전에 그 마음을 확 흔들어 버리는 게 낫겠죠. 눈에서 멀어지면 당연히 마음도 멀어지는 거니까. 선생님, 지금 그 사람의 이런 행동이 미련이 남은 행동일까요? 이미 그 사람 이것저것 다 하는 것 같던데 저는 이미 늦은 걸까요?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황을 자세히 적어주세요. 이거 같이 분석해 드릴게요. 이별 후 상대가 미련 있어 보일 때 해야 할 두 번째 행동, 확신을 심어주기. 이별을 결정한 사람들은 보통 통보 전에 이런 마음을 가져요. 이제 얘랑은 진짜 끝이야. 이걸 다른 관점으로 보면 더 이상 이 사람과 연애를 하더라도 나아지는 건 없겠다 라는 확신이 들었다는 거예요. 초반엔 잠시 어, 이게 맞나? 라고 불안했겠지만 이렇게 확신으로 굳어졌을 때 이별이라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그 확신, 이별이 맞다는 그 확신을 부셔줘야 되는 거예요. 하, 이제 와서 이렇게 말하고 행동할 줄 알았으면 나도 헤어지자고는 안 했을 텐데 안 바뀔 것 같아서 헤어지자고 했더니 이제 와서 왜 이러는 거야. 즉, 그 사람이 과거 내 모습을 경험하면서 쓰게 된 그 색안경부터 의외적인 모습으로 벗겨줘야 됩니다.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그 사람이 듣고 싶어 할 말로 바꾸어 전달하는 것, 즉 대화가 통하는 사람으로서 보여지게끔 하는 게 재회에서 가장 중요하다 보니까 다들 너 많이 공부하시죠. 너 너문학과 유튜브에 십 강까지 공개되어 있으니까 잘 공부해서 너톡 준비해 보시면 됩니다. 여러분, 미련이라는 건 희원쌤이 늘 말씀해 주시지만 의지하는 사람에게 생기는 거예요. 지금은 그 사람이 내게 전혀 의지하고 있지 않다? 그럼 의지하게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걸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상대가 미련이 남아있어 보인다고 해도 무작정 다시 만나자 라고 진심 어필을 하거나 그저 너의 뜻을 존중해 라고 수용만 하거나 이런 식은 오히려 위험해요. 이거 두 개를 어필하셔야 됩니다. 첫 번째, 이제 더 이상 너가 이별을 확신하게 만든 그 모습의 내가 아니라는 거. 두 번째, 너가 이별을 하고 싶어 할 마음까지 이해하며 그 토대 위에서 대화가 가능한 사람이다. 사실 미련이 남았어도 재회하자고 상대가 먼저 다가오지 못하는 건 이별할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이 두 개만 잘 어필해 주셔도 그렇게까지 단호해질 필요는 없을 거예요. 그래도 완전히 믿기 어려운 경우 이때 단호하게 나오기도 하는데 이걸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 이별 후 연락에 관해선 연애자격 유튜브에 정말 많은 영상이 있습니다. 특히 너톡 관련 영상들 몇 개 보시면서 전략을 세워보시는 걸 추천해요. 오늘은 미련 있어 보이는 사람과 재회하는 방법 두 가지, 그리고 꿀팁까지 알려드렸어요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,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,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안녕.